What? 어, 제캐다 걔. 야, 빨리 돌려 친구야. 어그로 끌린다. 아, 버니! 미안하다 친구야. 아, 나 유대감을 안 들었구나. 아, 아 거의 다 돌렸는데 일로 올 것 같은데 다시.
안녕하세요.
어우 씨발. 하지 마라. 아, 도끼 던져서 얘 이속 빨라졌구나. 아, 젠장. 진짜 저거 얼마 안 남았는데. 거기에 이제 스킨 있는 거, 스킨. 어, what the fuck. 치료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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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해줘. 이... 아, 다 떨어졌네 이거.
<laughs> 필마님이 저거 뭐냐, 저 에스파이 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누구 뽑으시면은 제가 누구 뽑고 이러죠? 누가 누구 할래 누구 할래? 윈터 할래 말래 할래 말래. 윈터 맞나? 사실 에스파이 누가 있는지 모름. 수고.